안녕하세요. 서울행정사무소입니다.
이번 영상에서는 양측 난청으로 국가유공자 등록 신청을 했으나 비해당 판정을 받아 저희 서울행정사무소와 진행하여 행정심판 인용 판정을 받은 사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번 사례의 오모님은 군복무 중 양측 난청이 발병하여 국가유공자 등록 신청을 했지만 객관적인 입증 자료가 없는 점, 영외 출입과 이동의 자유가 보장되는 직업군인으로 군 복무기간 중에 신청상의가 진단되었다는 사정만으로 공무수행으로 인하여 발병되었다고 보기 어려운 점, 사적인 영역에서 발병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점을 이유로 비해당 처분을 받았습니다. 이후 저희 서울행정사무소는 오모님의 양측 난청과 군 공무수행과의 인과관계를 입증하여 행정심판을 제기하였고, 보훈부의 비해당 판정은 위법 부당한 처분이라며 인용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. 행정심판이란 보훈청의 처분 내용에 대하여 이의가 있을 경우 처분의 위법 부당성과 재량권의 일탈 및 남용에 대한 심사를 요청하는 것으로 단순히 주장을 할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보훈청의 심사 결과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입증해야 합니다. 군 복무 중에 상해를 입었다고 해서 당연히 서류 심사를 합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신청 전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 저희 사무소에서는 신청인의 복무 상황과 질병에 대한 의학적 근거 자료의 수집, 그리고 질병이 공무 관련성이 있다는 근거를 제시하여 국가보훈부로부터 요건 해당 판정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희 서울행정사무소는 삼천삼백 건 이상의 국가유공자 등록 및 행정심판 성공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의뢰인분들의 후기글과 성공 사례 열람을 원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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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로 대시 스탁 점 컴을 방문해보시고 보훈심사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대표번호 일오사사 구공칠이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